최근 연구들은 어떤 기술을 연습하는 것이 미엘린을 만드는 데 유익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. 미엘린은 전기가 흐르는 뇌 경로에서 절연체의 역할을 하는 물질입니다. 수초화라고도 불리는데 쉽게 말해 자주 연결된 경로가 두꺼워지면서 전기적 고속도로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. 연습을 꾸준히 반복하면 처음에는 느리고 어렵던 그 연결이 강화가 되고 더 쉬워지는 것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는 것 중 하나는 무조건 오랜 시간 정말 열심히 연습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. 그보다는 연습에서 잠시 물러나 휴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 한 시간을 연습한다고 했을 때 한 시간 내내 반복하는 것보다 오전에 십오 분, 한낮에 십오 분, 저녁에 십오 분, 밤에 십오 분 이런 식으로 짧은 연습을 여러 번 실행하는 것이 낫습니다. 연습의 자극으로 뇌가 새롭거나 더 강한 시냅스 연결을 형성하지만 연습하는 도중에 그 연결이 형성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. 학습은 연습 사이사이의 휴식 기간에 일어납니다. 연습에서 잠시 물러나 휴식하는 것이 뇌에 놀라운 효과를 내는 것입니다. 릿, 완전한 몰입에서 이렇게 뇌를 활성화하는 방법들을 소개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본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.